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니 State of Play 컨퍼런스에서 코지마 히데오는 새로운 액션 스파이 게임 PHYSINT를 발표했습니다. 이 게임은 액션과 에피소드 게임 요소를 결합하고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와 게임 메커니즘을 가져올 작품입니다. 코지마 히데오는 플레이스테이션과의 인터뷰에서 그의 오랜 파트너인 소니가 게임뿐만 아니라 음악과 영화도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코지마 히데오는 피신트는 코지마 스튜디오의 세 번째 신규 오리지널 아이피로 차세대를 위한 새로운 액션 스파이 게임입니다. 우리는 이 게임을 만들기 위해 전 세계 최고의 영화와 게임 재능 그리고 가장 진보된 기술을 모을 것입니다. 물론 인터랙티브 게임이지만 외모, 스토리, 테마, 배우, 연기, 패션, 음향 효과 측면에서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번 작품을 통해 우리는 영화와 게임의 장벽을 뛰어넘어 더 높은 수준을 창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데스 스트랜딩 이 출시 이후 피신트는 본격적인 개발 단계에 돌입합니다. 에픽은 게임 유통 플랫폼에 진출한 이후 게임을 무료로 제공하며 플레이어들에게 많은 혜택을 제공해왔습니다. 최근 외신 피씨게임스의 에픽게임즈에 대한 통계를 실시한 결과 이천십팔 년부터 에픽게임즈 스토어 플랫폼에서 총액 일만 달러가 넘는 게임 삼백구십삼 개를 무료로 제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픽에 익숙한 플레이어들은 에픽게임즈 스토어가 플레이어들이 일주일 이내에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매주 최소 하나의 게임을 제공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매 휴일마다 에픽은 추가 미스터리 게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에픽이 공짜로 내놓는 건 판매량이 적고 품질이 낮은 게임이 전부가 아니라 문명 육, 지티에이 오, 데스 스트랜딩, 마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등 명작들이 많습니다. 게임 시장에 진출해서 많은 돈을 쓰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팰월드는 오늘 이 게임의 플레이어 수가 스팀 플랫폼에서 천이백만 명 이상, 엑스박스 플랫폼에서 칠백만 명 이상으로 천구백만 명을 넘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패스 역사상 가장 큰 타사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팰월드의 엑스박스 버전은 아직 프리뷰 버전인 만큼 스팀 버전에 비해 버전이 뒤떨어져 다수의 엑스박스와 엑스박스 게임패스 유저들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팀은 엑스박스 버전의 업데이트 속도를 높이고 엑스박스 버전을 최적화합니다. 엑스박스 관계자는 우리는 포켓페어와 협력하여 엑스박스 버전 게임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용 서버를 지원하고 지피유 및 메모리를 최적화하여 팰월드 제공 속도를 높이기 위한 엔지니어링 리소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플랫폼에 맞게 최적화하기 위해 업데이트 프로세스와 개발팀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서바이벌 호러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사일런트 힐 이보다 더 큰 게임은 거의 없기 때문에 예상한 대로 다가오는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에 대해 많은 기대, 추측, 우려가 있었습니다. 블루버 팀이 코나미 클래식의 최신 버전을 성공적으로 제공할 수 있을까요? 공개 질문이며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발표된 이후 리메이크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가장 최근의 스테이트 오브 플레이 쇼에서 소니와 코나미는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예고편은 제임스 선더랜드가 안개가 자욱하고 대기가 있는 사일런트 힐 주변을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흥미롭게도 예고편에는 경쟁 시리즈인 레지던트 이블과 상당히 강렬하고 유사한 놀라운 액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루버가 사일런트 힐 이를 현대화하기 위해 몇 가지 진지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사일런트 힐 뉴스의 전부는 아닙니다. 오랫동안 소문이 자자했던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의 새로운 오리지널 무료 플레이 데모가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으며 오늘 출시됩니다. 일 인칭 게임에는 새로운 여성 캐릭터가 등장하며 핵심 기믹은 그녀의 스마트폰이 대부분의 경우 화면에 표시되고 다양한 게임 플레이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 코나미가 제공하는 짧은 메시지에 대한 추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는 젊고 현대적인 주인공이 등장하는 새로운 짧은 형식의 사일런트 힐 타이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는 개발 중인 몇 가지 새로운 타이틀과 함께 사일런트 힐 시리즈의 부활을 발표했습니다. 출시될 새로운 게임 중 첫 번째입니다. 오늘 깜짝 출시를 선보이게 되어 기쁩니다. 전체 게임을 무료로 출시함으로 이전에 사일런트 힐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면 꼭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일런트 힐의 모든 것을 맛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일런트 힐 이가 피에스파이브로 출시될 예정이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확실한 출시 날짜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는 오늘부터 무료로 제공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